그 큰 그림이라는 말이 있어, 원아.
아, 아, 이해했습니다.
좀
아, 이거는 이제 손가락을 희생하지 않기 위한 방안이라고.
<laughs> 뭔 소리야? 주 앞에 나 엎드려 주만 간절히 원해. 주 계신 곳 나 바라봅니다. 근심 속에 주 찾을 때 모든 필요 내려놓고 겸손하게 모두 드리리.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이 절 언제나 어디서나 은혜로. 어, 여기 중고등부 버전이라고 써줘요. 하나 소리 아래
오케이.
중고등부 버전. 원희도 마이크 잡아.
네, 알겠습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크고 깊은 은혜로 주님 겸손하게 모두 우리 변함없으신 주님 어제 오늘 영원히 겸손하게 뭐, 어? 한결같이 함께 하시네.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아,
저건 일부러 비알이라고 해놓은 거야?
네, 버전.
어, 브이알.
아,
진짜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그러니까 무슨 뜻이 있어? 이거 내가 캐치를 못한 거야?
아, 정원아, 너 그냥 스펠링 모르는 거야?
헷갈림.
아, 그래? 아, 난 또 내가 캐치를 못한 건 줄 알고, 어, 이건
이걸 헷갈린다고?
그, 큰일 났네.
또 내가 모르는 또 새로운 신세대 영화인가?
버전. 버전이 아니라 버전.
아, 아까 근데 V라고 써져 있었는데?
제가 고치다 잘못 썼나 봐요.
아, 헷갈렸구나. 둘 중에 하나 지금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동전 던지기 했는데,
아니, 정원, 너,
어?
어, 너 영어 던졌냐?
어, 예찬이 영어 자신 있나 보네.
제가 또 얼마 전에 학원 다녔잖아요.
저 영어 십팔 점 이 정도 알아. 저 완전 약간 전부 십팔이에요.
예, 예찬이는 내가 봤을 때 한 백팔 점 되는 것 같은데.
아,
좋아. 아, 따라와 보세요. 따라와 보세요. 너희들의 그 얼마나 이, 이 순발력이 좋은지, 적응력과 대처 능력이 좋은지 한번
아, 그렇죠. 저희 그런 거 완전
해보겠어요.
좋아요.
순발력 있나?
<laughs> 이거 무슨 사인이지 이건 또?
있는 것 같다.
아, 이거 그러니까 이거 무슨 사인이야?
약간 화났으면 말로 해. 하기 싫으면 말로 해.
아, 하고 싶었는데 아깝다.
다시 아까 그 느낌으로 주발 앞에 나 엎드려.
아니, 왜?
아, 미치겠네.
던져 자꾸.
아, 이, 이 버전 한 번만 좀 참아주라. 아, 이거 한번, 이거 괜찮아, 이것도.
하기 싫어 보이는데요?
아니, 지금은
주만 간절히 원해 계신 곳 나 바라봅니다.
좀 더.
근심 속에 주 찾을 때 모든 필요 내려놓고 선하게 모두 드리네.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은 길과 주님은 길과 진리 생명, 나는 오직 믿음으로 살리, 주만 위해 살리. 주님은 길과 진리 생명, 나는 오직 믿음으로 살리, 주만 위해 살리.
주님은 길과 진리 생명 나는 오직 믿음으로 살리 주만 위해 살리.
한 번 더. 주님은 길과 진리 생명. 좀 더 빠르게.
주님은 길과 진리 생명 나는 오직 믿음으로 살리 주만 위해 살리.
마지막으로 주님은 길과
주님은 길과 진리 생명 나는 오직 믿음으로 살리 주만 위해 살리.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한 번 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세 번째 마이너 세븐 이 절. 언제나 어디서나 내 앞에 계시네. 변함없으신 변함없으신 주님 영원히 하시네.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맞아, 오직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나의 삶의 이유.
만세 반석
예수 내 반석 만세 반석
예수 내 반석. 한 번 더 만세.
내 반석 예수 내 반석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주님 같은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찬양받기.
오!
오 놀래라.
사랑하신 이름 변치 않으시는 구원의 반석 신실하시고 진실하신 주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어, 늦었어. 만세.
내 반석 예수 내 반석 만세 반석 예수 내 반석 서 예수 내 반석 주님 같은 반석은 없도다.
주님 같은. 놀라가지고 김 차가지고 악보가 안 보이네.
잘한다. 저 무슨 컨셉이랑.
어? 이러면
와, 피아노 잘 친다.
에이, 에이,
전도사님이 베이스를 쳐주시고 피아노 쳐주시고 드럼을 쳐주시면 딱 맞는데.
아니, 잘하는데?
야, <laughs> 컨셉, 어, 저 한 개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어, 왜 하는 거예요?
저 주시면 안 돼요?
이상한데?
아, 오징어 게임 아니에요, 오징어 게임.
아, 네, 쓰셔야 돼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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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어, 이런 것도 취향인데.
아, 뭐 하셨대요?
Postman, Hey postman.
순간 놀랬네.
큰, 큰 오해.
근데 옷이 누가 봐도 전도사님.
아니, 그러니까.
<laughs> 이, 이 베이지색.
고마워, 고마워. 나 해도 돼요?
에이.
베이스 쳐주실래요? 저 전도사님 베이스 맛집이라 들었는데 제가.
그러면은 다시 좀 느린 곡부터 해볼까요? 원희가 그러면 계속 메인 보컬을 해줘야 될 것 같아.
아, 제가요?
리드를 내가 할 테니까 보컬에만 신경 쓰면 돼요.
아, 내 핸드폰이 어디 있지? 아, 저기 있구나. 아, 악보는 어디 있지? 없구나.
악보 여기서 같이 보자, 같이.
아,
<laughs> 후드, 후드, 후드. 후드 쓰셔야죠, 후드.
Hey postman.
약간 그 오징어 그 친구 와이프 친구 와이프 결혼한 날.
오징어, 오징어라고?
진짜 오징어 아니에요?
아,
그 친구 와이프 결혼한 날 오징어 들고 가자.
온 땅의 주인, 온 땅의 주인 G키거든요.
아, 마이크 좀 더 키우고.
아, 편하게 하고 싶은데. 어, 오늘 지금 열한 시부터는 끝날 때까지 하고 있는데, 이거는 짧게 클립으로 올라갈, 홍보용으로 올라갈 것 같으니까 혹시 그 점에서 참고해 주시고요.
아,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네?
촬영하고 있어요?
네, 저기.
아, 가면 써야겠다.
아까 만세반석 망, 망해가지고. <laughs>
아, 예고도 없이 이것 때문에 넘어가지고.
쏘리. 온 땅의 주인.
됐어.
온 땅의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한 번 더. 온 땅의 주인 되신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약하게 나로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길죠.
아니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시는,
나는 오늘 기억하지는 이름 없는 곳과 같네. 나의 이름 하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주님 들으시며 날 인하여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시는,
나는 오늘 기억하지는 이름 없는 곳과 같네. 나의 이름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살기 하다 하시네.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나 오직
주의 것. 한 번 더. 나 오직 주의 것.
주의 것, 나 오직
마지막으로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브레이크. 나는 오늘도 피었다 지는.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빌더 빌더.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살기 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살기 하다 하시네.
죽으면서 나 오직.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마지막으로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마무리. 아, 맞네. <laughs> 답답하다.
다 틀리고 있어.
진짜 앞으로 멀어지는데?
고정이 안 돼, 고정이.
좀 들려있네.
나 나랑 이제 거리를 두는데.
바꿔, 뭐 자리 바꿔서 하고 싶으신 분들 바꿔서 해도 상관없는데 그냥 뭐 편하게 인도하시면 돼요. 오늘 드럼 너가 저기 예찬이가 치지? 아니 내일 주의 나라 한번 해볼까요?
네.
우리나라가 뭐야?
위러브 거 높은 산들.
아, 이거.
궁금하다. 빨리 봐.
저희 기, 기타랑만 원이랑만 들어갔다가
어.
뭔 말인지 아시죠? 드럼이 싹 싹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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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아,
어, 그러니까 어, 골등에 외워지는 우리 가운데 소망으로 자리 잡아
그 라인을 언제 사랑을 외치게 해 하면서 다 같이 들어오면 되는 거지.
싹 빵! 바로
이게 스파타 빠다.
이
주의 나라로 바로 오지.
무슨 키예요?
이거 G키요. 어, 파일 공유해드릴까요?
에어드랍. 키가 한 세 개가 있어가지고.
네? 다 있으세요?
있는데 버전이 한 세 가지가 돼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 둘 악보
여섯 칸짜리. 제가 확인하고 올게요. 아, 이거 맛있다. 비슷하네. 똑같구나. 비슷하게. 아,
싹 뭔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어떤 게 한 번에 이제 빵 들어가는 느낌이어야 돼요.
아, 되게 부담돼.
One, three.
높은 산들이 낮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지고 골짜기가 메워지는 새로운 하늘과 땅이 우리 가운데 소망으로 자리를 잡아 꿈을 꾸게 해. 불합리한 현실 속에서 주의 사랑을 외치게 해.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 주의 속에 주가 일하시네.
한 번 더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주의 나라 주의 뜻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 주를 통해 주가 일하시네.
자, 높은 산들이
높은 산들이 낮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지고 골짜기가 메워지는 새로운 하늘과 땅 우리 가운데 소망으로 자리 잡아 꿈을 꾸게 해. 두려움 현실 속에서 주의 사랑을 외치게 해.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 주를 통해 주가 일하시네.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 주를 통해 주가 일하시네.
마지막 혹
이거?
약간 불안감 그런 거. 금단현상 이런 건가?
그럼
너무 안 멋있게 하시네.
내 시기 주가 일하시네.
아, 하셔도 돼요, 하셔도 돼요.
키가 좀 낮지 근데 고른 곡들 다 키가 낮네.
저는 지를 수 있지만 저희 싱어분들은 지를 수가 없는 아쉬운 상황이라.
음. 아, 얘네들이 아하
높은 거 악보는 왜 높은 거 악보냐고.
아하
이게, 이게 그나마
온 땅의 주인. 이것도 좀 낮아 보이던데. 아, 이거? 이거 주 나와 함께 하시니 나 함께 하시니 부족함 없.
값없네 그가 나를 이끄시니 주 따르네 의의 거리로 날 인도하네. 내 영혼 노래해. 어두운 길 어두운 길 걸어갈 때에 나 노래하네. 주 나와 함께 하시니 나 두려움 없네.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평생 날 따르리.
One, two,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신 자 주께 나와 높이세 주의 영원해.
찬양 높이 계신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신 자 주께 나와 높이세 주의 영원해.
찬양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영광 우리 주 아버지 주의 나라 주의 영광 영원 영원히.
찬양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영광 우리 주 아버지 주의 나라 주의 영광 영원 영원히.
한 번 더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영광 우리 주 아버지 주의 나라 주의 영광 영원 영원히.
바로 갈게요. 바로 후렴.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사 나 주께 나와 높이세 주의 영원해.
살려 살려 살려. 다시 한번 찬양 살려.
찬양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사 나 주께 나와 높이세 주의 영원해.
아, 못 살렸어. 잘가 가셨어.
살릴 수 있는 거 맞죠?
어, 살려. 이번엔 못 살렸어. 할 수 있는데.
아,
아, 이제 우리한테 시간이 삼십 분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 아, 허리 아파, 허리 아파서 기타 좀 내려놔야 돼.
다른 거 하고 싶으신 분?
나 뭐든 상관없어. 아, 기타 치고 싶은 사람. 허리야.
그냥 전도사님 되게 치고 하실 것 같아요.
기타 치다가 전도사님 밤이에요.
나왔다.
피아노가 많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어떤 거요?
네. 아니면 너 여수 안 가냐?
주 나와 함께 할게요.
응?
아, 맞아, 여수 가야 돼.
주 나와 함께 할게요.
아니, 열두 시에 가지 뭐.
너는
골프 연습?
여수 밤바다.
아, 여수?
저, 네.
여수 왜?
저 시골 가요.
시골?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여수 밤바다.
이거 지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 예찬이 계속 드럼 칠 거야?
네.
왜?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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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왜, 왜, 왜 다 자리 이탈하는 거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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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뭔가 갑자기 의기소침해졌어.
왜?
아, 잘 어울리네.
아, 이거 자리를 어떻게 골라봐. 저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저는
신호 하고 싶으신 대로
너무 아껴야 돼.
전도사님 기타 치시는 걸로.
목이 쉴까 봐.
아, 목이 쉴까봐.
<laughs> 보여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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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후드를 써요, 후드를.
아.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네.
저도 이제 제 얼굴을 가리기 위해서.